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남대문 시장에서 가성비 좋은 겨울용 니트와 따뜻한 바지와 목도리를 판매하고 있는 상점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품질도 좋고 가격도 저렴한 남대문 시장에서 오랫동안 사랑을 받아온 상점들이죠. 시장 나가시기 전에 아이쇼핑 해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함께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뭐 얼마나 세일하길래 어, 만 원?
네.
왕세일이잖아, 왕세일.
싸다. 만 원이라니.
한국산이고 좋아요.
기모바지야요? 응. 만 원. 손패딩 만 팔천 원. 어, 응.
걸거들 거죠, 걸거들.
이건 이쁘긴 하네.
또 오세요.
그냥 가볍게 입기는 좋겠어. 만 원. 만 원이니까.
세탁기 빨아도 좋고 엄청 좋습니다.
예, 예.
밖에서 파는 옷들이 더 예쁜 것 같아.
아.
더 젊어 보이고. <laughs>
아니, 안에는 많이 있어갖고. 안에는 많아서래, 물건이.
저 안에
너무 많아, 많은 데서 보면 그게 안 돋보여.
저기 블라우스도 되게 예쁘다.
이쁘긴 하다.
이만 사천 원?
어떤 거요?
블라우스들이?
이만 팔천 원, 이만 삼천 원, 이만 팔천 원.
아, 여기 가격이 다 있네. 삼만 원. 아, 이만 오천 원.
되게 예쁘네, 저거.
응, 괜찮다. 젊은 사람도 입어도 이쁘겠다. 이, 이런 게 이만 오천 원. 이, 이거는 이만 팔천 원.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 요런 건 이만 오천 원이요?
네.
귀엽다.
아,
음, 약간 롱.
이건 삼만 원. 음.
이 정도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만 오천 원 괜찮네.
네, 괜찮죠.
어, 괜찮아. 색깔은 이렇게 있네.
색깔은 그렇게.
어, 이런 회색도 있고.
어, 몇 가지, 다섯 가지야?
다 색은, 응, 색은 다 있구나.
색깔은 다 이뻐요.
아, 요것도 같이 이만 오천 원이네.
네네.
음. 하루에 몇천 개를. 열 개요. 고기만두. 어, 김치만두가 낫던 것 같아.
남자들 거 머플러는 어떤 거예요?
울 백 퍼센트라 제일 보고 여기 난로 손 좀 녹이셔요.
어, 어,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은근히 추운 날이라 엄청 추워요.
어휴, 은근히 진짜 추운 날이지.
네. 색깔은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다니까 골라보셔요.
예. 아, 요 울이라고 되어 있는 건 전부 그런 똑같은 거니까.
네, 울 백 퍼센트. 네.
아, 근데 이게 술은 다 있어요?
이거는 끈 마무리라 다 있어요.
아, 다 있어요.
네, 이거 없으면 없는 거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니트 계열 이런 거.
아, 아, 니트보다는 이게 낫지.
네, 울이 낫죠. 아무래도 좀 더 고급진 맛도 있고 이런 네이비 컬러도 좀 젊어 보이면서 괜찮고요.
아, 그렇구나. 어, 예. 아, 단색 계열은? 단색은?
단색으로는 곤색이 여기 있고요. 그다음에 요거 추색도 잘 나가고, 예, 요거 있고 그다음에 베이지 있고.
어, 그렇지. 그게 가장 기본이지. 아, 요, 요, 요 밝은 것도 괜찮아.
네네네.
요런 것도.
네네.
남자들 옷이 까만색이 많으니까.
컬러는 예, 예.
어, 어, 밝은 거 하는 게 괜찮지.
검정보다 조금 밝은 색 하시면 훨씬 멋스럽게 쓸 수 있죠. 네.
아니면 검정이 들어간, 체크레도 검정이 들어가 있는 거.
어서 오세요. 예, 요런 거. 예, 그것도 괜찮죠.
그런 거 하면은 옷이랑 이렇게 매치하기 되게 편하지.
예, 예. 잘 매치가 되죠. 예. 이거, 예.
아, 요 가격은 어느 정도예요?
이만 원이에요.
같아요, 전부?
네, 다 같아요.
아, 단색이랑 전부?
네.
아, 마음에 드는 걸 고르면 되겠구만.
네, 예, 예. 오늘 이뻐 보이는 거 하시면 돼요.
울도 여러 가지잖아. 그냥,
그냥 울은 울 백 퍼센트는 여러 가지가 없어요.
응.
하나예요, 그냥.
하나에.
그러면 모를까.
캐시미어 이런 것만 좀 다른 거지?
네.
아, 두께감은 요 정도 되는구나.
캐시미어하고 울은 다른 거예요. 예. 얇고 따뜻한 게 울이에요. 두껍지 않아.
난 끝에 이렇게, 끝에만 요런 거. 단색인데 끝에만. 더 젊어는 보인다. 끝에 모자랑 해서 더해. 느낌이. 이거. 요게 그래, 요게. 응, 이것도 괜찮아.
네.
여기도 만 원, 저기는 뭐 만 오천 원.
요런 거는 얼마예요?
그것도 만 원이에요.
여자들 거? 만 원.
이거는 칼라가 세 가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요거.
그건 오천 원이요.
요건 무슨 그냥 일반 인조털이겠지?
토끼요? 인조탈이에요, 인조탈.
응.
네, 한 번만 간단하게 맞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끼기만 하면 되는 거지. 이거 괜찮겠다. 오천 원이면 싸다.
싼 맛에 가볍게 하시는 분들 많아요.
원이면 싸. 어. 해요?
그거 오천 원이고요. 그 아래가 만 원이에요.
아, 이거는, 요거는 그냥 내가 이렇게 마음대로 하는 거지?
네. 네, 여기 보시면 여기 구멍이 나 있어요.
아, 구멍, 요것도?
여기다 쏙 끼우는 거예요. 네, 목에 둘러서.
아, 이거 한번 해, 할 수 있어? 해봐도 돼요?
아유, 그럼요.
해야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
그렇게, 네, 그렇게 맞아요.
이렇게 해야지 이쁘지. 요게, 어?
강아지 발자국.
어, 되게 귀여워요.
괜찮지?
꽃이에요, 꽃.
어머, 괜찮다.
<laughs> 발바닥 아니고.
느낌이 아주 보들보들하고.
<laughs>
이게 사장님 얼마라고요?
만 원이요.
어, 요거는 만 원. 어.
네, 나는 이거고. 내가 알아.
만 딱 커버되네.
아, 요것도 이쁘다. 요거 이쁘네. 그치? 까만색에다가 이거 베이지 이렇게 하니까 어, 이거 어울리는데?
털도 고급스럽고.
사고 싶다. <laughs> 어려워.
언니 그거
얘는
이게 안 되는 거지. 정비를. 이게 안 되니까 말 안 되는 이게 안 되는 거지.
찍으셔도 이뻐. 잘 나가는 거?
일러주는데 안 쓰는 거야.
저런,
이거.
요, 요,
어, 요런 거 잘 나가고, 요런 게 지금 잘 나가.
차가 안 죽었고는 다행히 갓길 있잖아. 갓길
어, 도매로 붙여주고,
도매하시네.
가면서 차가 섰으니까 사고는 안 나는데
지방으로.
아, 그렇게 하시면 되구나.
그게 그냥 급발진이지 뭐.
네, 얘는 다 도매고.
그 정도, 이 정도 두께감이구나.
응, 이, 이게 이거예요.
두께감은. 어, 두께감은 그냥 안에 이너로 입기 좋은 두께감이네.
응, 면, 면이라. 예, 예.
그쵸?
예.
끌어박지 않으면서 이렇게 자세히 잘 들어요.
요런 것도 있고, 요런 것도 이제.
요건 조금 도톰해 보이네. 요거보다는.
아, 응, 약간 두껍고, 엘이 없는 게 이제 요것도 색깔이 두 가지.
그치? 응.
엘이 있는 게 있고, 요건 엘이 없는 거 두 가지.
아, 아, 면이에요?
면이라 추워. 네.
음, 면이면 괜찮지.
색깔은, 어, 요거하고 두 가지 색깔.
아, 얌전하고.
이거는 그냥 이만 원씩 드리고, 엘이 있는 거 요런 거는 도매가, 어, 저런 거는 도매 이만 오천 원 나가고.
아, 카라 있는 거. 예. 아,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어, 응.
어, 가격 저렴하네.
요것도 이만 오천 원. 도매 값이 드리니까. 어찌다 이제 하나씩.
얌전하니.
응.
괜찮네. 예.
요거는 이제 요거보다는 요게 또 가격이 조금 비싸. 이만 오천 원 도매.
아, 어, 이만 오천 원.
네. 사이즈는 이제 다 있어.
사이즈는 다 있고.
어, 적은 거부터 큰 것까지.
예. 예. 아, 여기 도매라 진짜 싸다.
네.
어?
택배 다 보내드려요.
어. 괜찮아. 이렇게 전문, 아, 원피스 전문이시네. 아, 원피스 전문이시구나. 어.
왜냐면 원가가 있는데
나는, 요거는 벨, 벨벳 이런 종류죠, 사장님? 아, 요게 좀 감이 고급지잖아, 요런 게. 좀 화사하잖아. 요, 요런 게, 요런 게 들어가서 좀 화사한 맛이 있지.
언니 저쪽에 한 짝 있어.
아, 요거 보라색도 있다.
되게 편해요.
같은 건데 보라색. 보라색도 있고.
언니 그 우리가 작업을 아 사십은 다 품절됐어요.
것 같다. 요거는 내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사십오가 있어요.
요 정도는.
한번 신어나 보세요.
어?
그건 우리 집밖에 없는 거고 사만 구천 원에 드릴게요.
요거는. 그럼 베로도 벨벳 종류가 많네.
열네 개 남았는데 올 사이즈가 남았어요.
요거. 요건 되게 얌전해.
삼십 하나 남고 사십오, 오십만 남았어요.
그치? 얌전한 스타일이야.
열네 개는.
응? 벨벳 종류가 많네, 사장님 거는. 약 요런 거는 얼마예요?
아, 칠만 오천 원이요.
칠만 오천 원. 요거, 요게 더 같아요?
네, 하나 크게
요, 요런 거는 사장님.
어, 그거는 이제 봄에 입는 거.
그쵸?
예, 예.
지금 게 아닌 것 같아서.
예, 봄, 가을 거.
가격이 다 균등한 거야? 칠만 오천 원?
거의 비슷하겠지.
예, 보통 그래 비슷해. 예, 예.
여기 거의 비슷해. 가격.
이것도 점잖아 보이네.
아, 예. 그런 요런 거는 좀 비싸요. 어, 정장은 어, 몰아서 예, 예.
아, 정장용. 아, 감에 따라서 그렇구나.
아, 예. 그거는 좀 박사 디자인 그런 거라.
아, 디자인도 좀 저거네. 포켓이 있네. 그래서 그러네. 근데 이건 사장님 오픈돼요? 이렇게 끝?
네, 오픈이에요.
아, 음.
정장?
아, 요것도 괜찮다.
사이즈 맞으세요?
음.
응? 검정도 심플해갖고
점잖아 보여.
언니 몇 시는데?
이거 이쁘겠다.
네.
입으면. 어, 깔끔하고 이쁘겠어.
사람마다 취향이 틀리니까 저희는 이런 게 이제 고급스럽게 나가고 저 까만 거 저런 거 편안한 원피스예요.
그러니까. 요게?
예, 예. 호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음. 호피.
아, 요건 또 호피 좋아하시는
음.
네, 그럼요.
분들은 호피 좋아하는 사람.
호피문. 음.
음.
저기도 있네, 호피.
아, 여기 있네.
네.
호피, 빨간 호피, 뭐, 요, 요것도 있고. 어, 기본. 그렇구나. 아, 아, 요것도 좋은데, 도톰하고, 기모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음, 이것도, 음, 입으면, 어, 편하겠어. 색깔도 그렇고, 잘, 어, 아무데나, 음,
음. 뒤에
빨아도 유격이 안 가면서 좋아요.
음.
주머니 귀엽다.
어, 주머니도 이렇게 지퍼로 돼 있고.
뒤에, 뒤에.
어, 품질이 좋아 보이네. 괜찮아 보여.
그렇게 해야 돼요.
어.
그렇지 않으면 사나지.
음.
음, 요거는 사장님, 요거는 모가 많이 들어간 것 같아.
뭐라고 해요. 뭐.
그쵸?
예, 예.
요거는 요 느낌이랑 조금 달라.
예.
제, 요건 약간 정장 느낌 났네.
정장으로 입는다고 그래요.
그래요?
음.
아, 요 바지 괜찮다. 이건, 이것도 기모는 들어가 있나? 어떻게 됐나 보자.
그냥 자체 저거 따뜻해서 괜찮아.
음, 이거는 음, 자체구나. 기모는 아니고. 요런 바지도 있고, 음, 통바지.
이건 통바지. 우리는 통바지.
아, 울이구나. 음, 울이고, 이거는 약간 얇은 기모 들어가 있다. 얇은 기모 들어가 있고, 요것도 이렇게 지퍼가 있고, 예.
작년부터 그렇게 통바지들을 또 입어요.
그렇죠. 통바지. 음, 이것도 정장 바지네. 정장 해도 되네.
음.
그런 느낌이고, 요것도 통바지네.
배기. 그건 배기 바지.
아, 요게 배기 바지예요.
무릎에 거기에 묘미가 들어가 있는 게는 배기 바지.
옆에, 이거.
아, 여기, 여기, 아, 요게, 요게 바이러스, 말하자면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 있는 거네.
예, 예, 그게 배기라는 거. 음. 음. 그 묘미가 배기 표시.
아, 그래요? 저는 뭔지 몰랐어. <laughs> 배기 바지, 배기 바지 해도 모르고, 그냥 약간 이렇게 좀 요런 느낌 나는 게 배기인 줄 알았지.
<laughs> 그게 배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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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근데 이게 어때, 어, 편해요? 더? 다른 바지보다?
그 디자인 입는 분은 또 그건 바지.
그러니까 이게 편하다 그러더라고, 배기 바지가.
근데 내가 입어보질 않아갖고 나는 주로 그냥 일자 이런 것만 입어봐갖고 편하기는 하겠지 뭐. 통이 이렇게. 그러니까 약간 체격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굉장히 좋아하시겠다. 그쵸? 배기 바지는 어, 요 디자인 하나예요, 사장님?
그게 백, 예. 그리고 이제 긴 바지로는 검정이 있는데 우리가 저기 밍크를 넣어서 했어요.
아, 예.
그런데 편하고 좀 무겁다 그래.
음.
밍크가 들어가서.
아, 요거는 요런 바지고,
응. 그건 통바지.
음, 통바지고, 요런 느낌이고. 음.
이게 지금 고급으로 나가죠.
음, 아니 이런 게 나는 좋아. 왜냐면 편하고 딱딱 이렇게 옷도 핏도, 예, 나, 응, 예, 핏이 괜찮아.
응. 응. 좋아. 응. 핏이 괜찮게 나온다.
이런 바지가. 요렇게 아래가 요렇게 디자인이 요런 바지네. 요것도 이쁘겠는데?
펑크 스타일이래.
디자인이. 음. 디자인이 이쁘네, 요것도. 요런 바지도 있고. 요거는 그냥 기본, 기본 바지. 요런 거. 아. 요게 지금 내가 요, 요렇게 같은 디자인이네.
네, 같은 디자인.
예, 같은 디-, 디자인인데 색깔이 요렇게 있는 거네. 사장님, 그러면 요런 바지는 가, 가격대가 어느 정도예요? 사, 오만 원 해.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다 가격대는 비슷해요.
비슷해요.
어, 한 뭐 오천 원 차이.
음.
요거는 좀 더 뭐라 같아요, 가격이.
같이 드려요.
어, 배기 바지. 요게 디자인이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니, 너무.
택배도 돼요?
철이 바뀔 때는 택배로 붙여가 얼굴도 몰라도 얼마고 거기서 잘 나가는 거 뭐 뭐 한 두 개 보내주세요.
예. 아. 아. 저도 만 원, 이것도 만 원.
응.
다 만 원이래.
스카프?
어.
음. 헤드매스?
얘가 만 원. 이거 저 쓰고 이거 이거 괜찮을 것 같았어.
뭐, 한국 모자 아니야?
어, 그래?
어, 어,
한국 모자야? 난 그런 것도 몰라. 나는 그냥 뜻해 보길래 뜻해 보여서.
음, 한국 모자.
어? 어, 뜻하다.
파워포
거, 아니 저거야, 가볍다.
그 옛날 그 조종사들이 쓰던
아, 조종사들이. 아, 이건 검은색 있고 흰, 이거는 흰색, 요 베이지구나.
가죽이야? 뭐 세무?
아, 아니야. 그냥 그런 느낌이야.
세무 아니야?
아니, 느낌만이야. 쌤 거 아니야. 느낌만. 느낌만. 따뜻하다.
디스플레이가 계속 바뀌나 보다. 음.
아니야?
귀마개 있는 거, 얘는 없는 애. 얘 한번 써봐.
음.
귀마개 없어도 귀 덮여요.
아, 그래요?
예.
아, 이것도 괜찮네.
음.
맞죠, 사이즈?
어, 어,
그게 낫네.
좋으신데?
어. 괜찮다, 이것도. 잘 어울린다.
모자는 많으니까 써보셔야 돼요.
네.
모자 엄청 많으니까 다 써봐도 돼요.
이것도 따뜻해 보일 것 같아.
몽고, 몽고 사람들. <laughs>
어디 봐야 나. 어, 난 안 될 것 같아.
어?
안 돼. 너무 커 보여. 뭔가. 이거는 약간 밍크 같은 느낌인데?
그거.
밍크. 밍크 느낌.
너무 크.
밍크야, 밍크. 밍크 느낌이 나는데?
안정감은 있어 보이네.
어? 밍크 느낌이 나.
음.
어, 이것도 좋다.
음.
느낌이. 감촉이 참 좋아. 이거. 사, 이게 사람이 피부에 닿았을 때 그런 감촉이.
맞아. 이거 올... 오늘 남대문 시장 여행 어떠셨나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